수험 기간 중 웃음을 잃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2023 수능 특강 물리학원, 저는 과학스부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단원 운동량과 충격량 그 개념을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제일 먼저 운동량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운동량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표현을 할 때는 어떤 물체의 질량과 그 물체의 속도를 곱해서 계산하게 되는데요. 속도가 벡터다 보니까 운동량도 벡터가 되겠습니다. 속도의 방향에 맞추어서 운동량의 방향도 결정이 되는 것이죠. 어떤 질량, 굉장히 무거운 물체가 운동하고 있다면 그 물체를 멈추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 말은 그 물체의 운동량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고요. 어떤 물체가 너무 빠른 속도로 운동하고 있다면 그 역시 멈추기가 힘들겠죠. 따라서 그 물체도 운동량이 큰 거예요. 이렇게 운동량이라고 하는 것은 질량과 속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두 개를 곱해서 운동량으로 표현한다는 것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량의 단위 킬로그램과 속도의 단위 미터 per sec를 곱해서 운동량의 단위를 쓰는데요. 뭐 단위는 이렇다라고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운동량의 변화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짐작하다시피 이 운동량이 변하게 된다는 것은 속도가 변할 때 운동량이 변할 수도 있고요. 질량이 변할 때 운동량이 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 중에서 우리는 이제 속도가 변할 때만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질량 mv0 였던 물체가 이제 운동량이 mv1으로 바뀌었어요. 처음 운동량이고 나중 운동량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운동량을 뺀 것을 갖다가 운동량의 변화량이다 라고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근데 운동량의 변화량은 뭐 이 정도로 설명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죠. 근데 왜 이것을 수능 특강에서는 따로 떼어서 굉장히 좀 중요해 보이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운동량의 변화량이 그 방향이 있기 때문인데요. 운동량의 변화량의 방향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과 같아요. 자, 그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운동량의 변화량이 힘의 방향과 같대요. 그 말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힘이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도 짐작할 수 있겠죠. 그것이 바로 운동량 보존 법칙인데요. 운동량의 변화량을 우리가 미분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미분을 어떻게 공부를 이렇게 학교에서 가르치는 미분은 미분 말고 우리가 미분의 진짜 정확한 그 뜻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미분은 어떤 함수의 변화율을 나타내거든요. 근데 아주 순간적인 변화율을 우리가 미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운동량도 변화를 할 때 매우 순간적인 변화를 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M 운동량이 델타 P가 있는데 이것을 델타 T로 나누면 어떤 시간 동안 운동량의 변화량이 되겠죠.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어요. dt분의 dp. 요 기호를 우리가 처음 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d라는 것은 우리가 대학교에 가면 공부를 하게 될 텐데 매우 작은이라는 뜻을 이렇게 나타낸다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거의 0으로 수렴하는 t, 시간 간격 자체가 이 델타 t가 0으로 수렴하고 있을 때 그때 p, 델타 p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해서 그것을 나타내는 표현이 dpdt예요. 델타 t가 0으로 수렴할 때 운동량의 변화량, 한마디로 운동량의 순간 변화율을 우리가 dpdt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살펴보면 이것이 정확하게 F가 됩니다. 왜냐하면 F가 무엇이냐면 MA죠. 근데 A가 무엇이냐면요. 순간 가속도를 따졌을 때는 dt분의 dv일 거예요. 이제 아주 작은 시간 동안 속도가 얼마나 변하냐, 그것을 가속도라고 할 텐데, 근데 여기서 dpdt를 보면 우리가 질량이 안 변한다고 했을 때 dmv라고 쓸 수 있겠지만 사실은 질량이 안 변하면 m을 밖으로 끌어내고 dt분의 dv라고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운동량을 시간에 따라서 변화율을 나타낸 것이 무엇과 똑같아요? 힘과 똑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힘은 무엇일까? 바로 MA. 그러니까 물체한테 힘을 가해줬을 때 그 물체에 가해준 외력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F는 외력을 말하고요. 사실은 어떤 한 물체의 운동량을 설명할 때 그 물체에 가해준 외력들의 총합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물체가 움직이고 있을 때 중력 당연히 작용하죠. 수직 항력 때문에 외력의 총합은 0이잖아요. 결국에는 이 물체의 가속도에 영향을 미치고 그러한 힘들은 바로 외력들의 총합 알짜 힘이 되는 거니까 그러한 외력들의 알짜 힘이 바로 무엇과 똑같다? 운동량의 변화량과 또 변화율과 똑같다. 특정 시간 동안 얼마나 운동량이 변하냐, 운동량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과 똑같다라는 거지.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 외력이 0이라는 값을 가진다면 그 말은 무엇과 똑같아요? 시간에 대해서 운동량이 변화하는 정도가 0이라는 말과 똑같아요. 그 말은 뭐예요? 운동량이 변화하지 않는다예요. 다시 외력이 0이니까 운동량이 변화하지 않아요.
그래서 운동량 보존 법칙이라는 게 성립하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외력이 없으니까 운동량이 변하지 않네. 그래서 운동량이 보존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어떤 계에서 두 물체가 충돌을 할 거예요. 이 충돌하는 한 계를 놓고 외력이 작용하지 않는다면 이 두 물체의 운동량을 합한 양은 일정하게 보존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는 어떤 한 물체가 두 물체로 분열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그 물체한테 작용하는 외력이 없다면 운동량은 항상 보존될 거예요. 신기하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렇게 명확한 수학적 증명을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운동량 보존 법칙이 문제에서는 반드시 등장을 해요. 수능 특강에서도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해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면서 어떻게 해결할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 거니까 문제풀이 강좌에서 본인이 운동량 보존이 부족하다 싶으면 그 부분으로 제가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제목이나 썸네일이나 아니면 인덱스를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빠르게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수능 특강의 여러 가지 충돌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물체가 이동을 하다가 한번 충돌을 하죠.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래도 이게 개념 강의다 보니까 정확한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충돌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되냐면 소리가 날 수 있어요. 그쵸? 딱 하면서 소리가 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소리가 난다 하더라도 운동량은 보존이 될 거예요. 자, 잘 들으셔야 돼요. 두 물체가 충돌하면서 소리가 났어요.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두 물체가 충돌하는 과정에 외력이 개입했냐 안 했냐를 봐야 돼요. 외력은 없었어요. 그러면 외력이 없었다면 반드시 운동량은 보존돼요. 그런데 충돌하면서 소리가 났다는 건 소리의 에너지로 역학적 에너지의 일부가 빠져나갔죠. 그러니까 그때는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되지 않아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하는 경우와 운동량이 보존하는 경우는 아주 달라요. 역학적 에너지는 어떤 두 물체 사이에 힘이 작용한다면 그 힘은 보존력일 때만 역학적 에너지가 성립해요. 보존된다는 게 성립을 하거든요. 그리고 역시나 외력이 없어야 돼요. 하지만 운동량 보존은 외력만 없어도 성립을 합니다. 두 물체 사이에 주고받는 힘이 보존력이 아니더라도 운동량 보존이라는 건 성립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존력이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보존력은 중력이라든지 탄성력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중력과 탄성력 같은 것들이 이제 보존력에 대해서 제가 지금 여기서 명확하게 굳이 설명을 해드릴 필요는 없는데요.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위치 에너지를 정의할 수 있는 힘을 우리가 보존력이라고 해요. 중력이나 탄성력은 포텐셜 에너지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한 힘들을 우리가 보존력이라 합니다. 근데 소리 에너지, 이렇게 주고받는 데 있어서 소리가 난다. 그때 우리 주고받는 힘은 보존력이 아니에요. 위치 에너지를 정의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운동량 보존은 웬만한 경우는 성립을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외력만 없으면, 마찰 이런 외력만 없으면 운동량 보존은 다 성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충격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 충격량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운동량의 변화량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에 대한 변화가 아니라 그냥 운동량이 얼마나 변했냐, 이것을 우리가 충격량이라고 해요. 이것이 원래 충격량의 정의는 아닌 것 같죠? 맞아요. 충격량의 정의는 따로 있어요. 충격량은 물체가 충돌할 때 얼마만큼의 파급력을 가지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생각하면 물체가 받는 충격의 정도를 나타내는 물리량인데요. 그 충돌의 정도를 나타낼 때 우리는 힘이 얼마만큼의 시간 동안 가해졌냐를 갖다가 충격량을 계산합니다. 그런데 이건 역시나 우리 F는 MA예요. 이렇게 A를 가속도를 쓸 수가 있고 여기다 델타 T를 곱해버리면 M 델타 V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이게 뭐예요? 운동량의 변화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동일하다. 이 부분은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운동량의 변화량이 충격량과 똑같다라는 것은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충격량은 어떻게 구한다 했냐면 이렇게 힘과 그 힘이 가해지는 시간을 곱해서 구한다 했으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FT 그래프가 나올 수 있어요. 세로축은 F, 그 다음에 가로축은 T로 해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온다면 이 아래 면적이 충격량이 될 거죠. 여러분한테 면적은 언제 구하라고 할까요? 구하기 쉬운 직사각형이나 삼각형 모양으로 나왔을 때 그 면적을 직접 계산하라고 하겠죠. 이렇게 꼬불꼬불한 것은 시험에서는 묻지 않을 거예요. 요 정도 알고 있으면 됐고요. 그러면 이제 충격량과 운동량의 관계까지도 우리 모두 살펴봤는데요. 충격량과 힘의 관계, 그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게 좀 여러분 대부분의 학생들이 알고는 있는데요. 그래서 문제에서 대부분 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딱 알고 넘어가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뭐냐면 왜 자동차에 사고가 났을 때 에어백이 있을까? 아니면 우리가 높은 데서 내려야 하는 화재 같은 상황에서 이 밑에다가 엄청난 공기를 불어넣은 매트를 깔아놓잖아요. 그럼 요 위에 뛰어내려도 사람이 안 다치죠.
그럼 이 매트가 어떠한 원리로 사람을 안 다치게 하는 걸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여기서 조금 잔인할 수 있는데 다른 나쁜 생각은 안 하고요. 그냥 요거는 하나의 에어 매트고요. 구조용 에어 매트. 이거는 그냥 딱딱한 바닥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떨어집니다. 떨어질 때 이 높이가 똑같아요. 일단 이 높이를 똑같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가지고 있던 위치 에너지가 여기에 운동 에너지로 모두 다 바뀌게 되니까 여기에 있던 물체가 여기로 떨어지면서 이 물체의 속도는 어떨까요? 속도는 동일해요. 바닥에 떨어지는 물체나 에어매트에 떨어지는 물체나 속도가 동일해요. 처음 속도가 0이었는데 똑같이 동일한 V1이라는 속도로 둘 다 떨어지게 된다고요. 그러면 여기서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까지의 운동량의 변화량도 동일할 거예요. 물론 질량이 똑같을 때. 얘랑 얘랑 질량 똑같다고 가정할게요. 운동량의 변화량이 똑같아요. 그러면 자, 에어매트로 떨어지는 물체나 그냥 딱딱한 바닥에 떨어지는 물체나 운동량의 변화량, 즉 충격량은 동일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질량은 똑같다고 했을 때 둘 다 속도 변화까지 똑같으니까. 왜? 같은 높이에서 떨어져서. 그런데 에어매트에 떨어진 계란은 부셔지지가 않고 바닥에 떨어진 계란은 부셔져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 충격량은 우리가 F 델타 T로 쓸 수가 있는데요. 에어매트에 떨어지게 되면 푹 꺼지면서 에어매트와 계란이 다 있는 그 시간이 더 늘어나게 돼요. 근데 서로 다 있다는 것은 힘을 주고받는다는 얘기거든요. 힘을 주고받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그런데 봐요. 바닥에 떨어진 애는 톡 하고 떨어져요. 그러니까 바닥과 계란이 힘을 주고받는 시간이 짧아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 바닥이나 에어매트나 이 I의 크기는 동일하다고 했어요. I의 크기가 동일한데 어떤 녀석은 델타 T가 작고 어떤 녀석은 델타 T가 커요. 근데 똑같은 I를 만들기 위해서는 F가 어때야 되죠? 한쪽은 작고 한쪽은 커야겠죠. 그러면 F가 작은 쪽이 뭐였죠? 델타 T가 크면 에어매트와 같이 델타 T가 크다는 것은 F의 크기가 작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바닥에 떨어져서 델타 T가 짧게 되면 그때는 F가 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충격량이 동일해야 하니까, 같은 높이에서 떨어져서 같은 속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충격량이 동일해야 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델타 T의 차이가 있다면 F에도 차이가 생긴다는 거지. 그래서 에어매트에 떨어진 계란한테는 힘이 별로 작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란이 멀쩡한 거고, 바닥에 떨어졌을 때는 힘이 강하게 작용을 해서 계란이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F를 우리가 충격력이라고 합니다. 여기 력자를 쓰면 힘 역자죠. 힘이 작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의 발문에서 충격력이 작다, 뭐 이런 말들은 충격력을 줄이기 위해서 충돌 시간을 늘리는 게 맞아요. 에어매트와 같은 것은 충돌 시간을 늘려서 충격력을 줄이기 위한 것인데 충격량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에어매트를 깔든 바닥에 떨어지든 충격량은 변하지가 않아요. 진짜 주의해야 돼요. 충격량이 일정하기 때문에, 충격량은 일정하니까 충격력이 줄어들 수 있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은 우리 그래프로도 표현이 가능한데요. 푹신한 방석이나 에어매트에 떨어지면 충돌 시간이 길어지지만 고평균적인 힘이 줄어들게 되고요. 딱딱한 바닥에 떨어지면 이렇게 충돌 시간이 짧아지면서 요 최고점, 그러니까 평균 힘, 충격력이 늘어나게 돼요. 이 충격력을 우리가 평균 힘이라고도 바꿔서 문제를 제시할 수도 있거든요. 평균적으로 가해지는 힘, 그것이 에어매트에서 더 작아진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면적은 일정하다. 면적은 충격력으로서 어디에 떨어지나 일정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동량과 충격량에 대한 개념은 여기까지이고요. 우리 다음부터는 2점 수능 테스트부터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